안녕하세요. 환보의 수능자료 저장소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한 주가 지났습니다. 저는 수능을 준비하는 조금 모자란 친구들을 위한 저장소입니다. 공부는 하기 싫고 오래 못 앉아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상한 자료를 만들고 저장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첫 프로젝트는 한국사입니다. 물론 한국사가 대학 가는 거랑 큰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서울대 갈 것이 아니라면 공부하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. 맞습니다. 존나 맞습니다. 그런데 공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바로 기분입니다. 여러분의 성적표에 오 이상의 숫자만 드글드글한데 이보다 작은 숫자가 하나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. 모의고사 보는 모든 시간이 지옥 같은데 삼십 분은 숨 좀 돌려도 괜찮잖아요. 그래서 한국사로 시작합니다.